자, 이제 행렬의 연산에서 곱셈에 대해서 알려줄게. 곱셈 진짜 중요해요. 곱셈. 그치? 응, 곱셈. 행렬의, 행렬 연산. 어, 아까 이제 행렬의 실수배까지 배웠잖아. 행렬의 실수배. 행렬 실수배는 그냥 실수 하나랑 행렬 하나만 정해졌으면은 항상 정의가 됐어. 그런데 행렬의 곱셈에서는 그렇지 않아. 행렬의 곱셈. 두 행렬, 행렬 A, B에 대해 이 A 곱하기 B, 이제 A 곱하기 B라는 이제 연산을 정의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이게 어, A의 열의 개수, A의 열의 개수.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주면 되냐면 A의 가로줄, 아, A의 이 가로 길이, 가로의 길이랑 B의 이 세로 길이가 같아야 돼. 세로 길이. 음. 그래서 꼭 같은 꼴이라 그래서, 같은 꼴이라 그래서 그 행렬의 곱셈이 정의가 되는 건 아니야. 신기하지, 그지? 음.
네.
음, 봐봐. 어. 행렬 A의 열의 개수, 열의 개수, 열의 개수. 즉 가로, 가로 길이, 가로 길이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그리고 행렬 B의 B의 어, 행의 개수, 세로 길이, 세로 길이, 세로 길이가 같아야 A 곱하기 B가 정의된 거야.
아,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삼 곱하기 이 행렬과 행렬 삼 곱하기 이 행렬, 그지? 삼 곱하기 이. 그러면 세 줄에 두 개, 두 개. 그러면 이 얘기는 가로줄이 두 개겠지. 가로줄이 두 개. 행렬, 어, 가로줄, 가로, 가로의 길이가 두 개란 거야.
가로줄이 두 개. 아,
여기 보면 행렬에 삼 곱하기 이. 음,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지금 열의 개수, 즉 가로의 길이가 두, 두 칸이지, 두 칸.
네.
곱셈이 정의가 되려면, 여기 정의가 되려면 이 세로의 길이가 두 칸이어야 돼. 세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가 이렇게 두 칸이 돼야 돼. 두 칸, 두 칸.
이렇게. 그래서 얘는 어, 이 곱하기 일 행렬이 되는 거야. 이 곱하기 일 행렬. 이 세로, 이게 이 다, 이 두 번째 행렬의 어, 세로줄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야. 첫 번째 행렬의 가로줄 열의 개수랑 두 번째 행렬의 행의 개수가 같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곱하면 어떻게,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응?
근데 이 곱하기 이도 돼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도 돼. 어, 이 곱하기 이도 돼. 이 곱하기. 세로가 두 개니까. 그래서 이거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결과가 얘는 삼 곱하기 일 행렬이 나오거든? 삼 곱하기 일 행렬.
이래요.
음. 삼 곱하기 일 행렬. 그러니까 여기 요 사이사이가 없어지는 거야. 사이사이가. 사이사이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해주냐? 이거를 어떻게 계산해주냐면, 얘는, 음, 얘를 이미 어, 이제 문자로 직접 한번 나타내 볼게. 문자로. 행렬의 연산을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이게 처음에는 되게 생소한데 이게 이유가 다 있어. 이유가 다 있는 얘기를 해줄게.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삼십일, 에이 삼십삼, 에이 삼십이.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행렬의 곱셈이 정의가 되려면 행렬 A의 열의 개수, 즉 가로줄이라고 세로줄, 뒤에 있는 행렬의 세로줄의 길이가 같아야 돼. 그리고 세로줄의 위치를 예를 들어 비 십일 그리고 비 이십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 얘 연산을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연산을 자, 우선은 이렇게 줄을 그려요. 줄, 줄, 줄. 삼 곱하기 일 행렬이라고 했잖아. 그지? 삼 곱하기 일 행렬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얘는 자, 여기 있지, 여기. 첫 번째랑 첫 번째, 두 번째랑 두 번째를 곱하는 거야. 두 번째랑 두 번째. 에이 십일, 비 십일 더하기 에이 십이, 비 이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어, 행렬의 연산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얘, 얘. 어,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일 이제 비 십일 플러스 에이 이십이, 에이 이십이, 그죠?
아,
에이 이십일, 비 십일, 에이 이십이, 비 이십일이지.
네.
이십이, 비 이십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치? 어. 어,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에이 삼십일 규칙이 보이지? 에이 삼십일하고 비 십일 더하기 에이 삼십이랑 에이 삼십이랑 비 이십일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사, 즉 삼 곱하기 이 행렬과 이 곱하기 일 행렬을 곱하면, 곱하면 삼 곱하기 일 행렬이 되는 것이고, 이거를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 어, 두 개 여기 사이에 여기, 여기 같, 숫자가 같아야지만 이, 이 삼 곱하기 이 행렬에서 이 뒤에 있는 이라는 숫자는 가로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고, 세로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야. 세로의 길이. 음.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같았을 때 결과는 삼 곱하기 일 행렬이 되잖아. 요거는 보면은 요거는 이제 삼 행 일 열이지. 삼 행 일 열. 삼 행 일 열. 삼 행 일 열은 아니, 일 행 일 열이네. 일 행 일 열. 그지? 일 행 일 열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해 주면 되냐면, 일 행 일 열은 자, 앞 이제 어, 요거를 뭐 A라고 할게. 요걸, 요걸 이제 A라고 그러고 요거를 B라고 해주면은 어, A의 일 행과 A의 일 행과 B의 일 열을 곱해준다고, 곱해주면 되는 거야. 곱해주면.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의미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일 행하고 일 열을 곱해가지고 그 순서대로 곱해주면 되는 거야. 순서대로. 알겠지?
예.
어.
근데 그럼 이 곱하기 이면 어떻게 곱해야 돼요?
음. 음? 음, 그것도 알려줄게.
삼 곱하기
그것도 알려줄게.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행 이 열, 이행 이행 일 열이지? 이행 일 열? 얘는 A의 이 행과 이 행과 B의 일 열을 곱해주는 거야. 일 열. 그치? 마찬가지야. 삼 행 일 열이잖아. A의 A의 삼 행과 B의 일 열을 곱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몇 가지만 더 해보자. 몇 개지만. 음. 그러니까 행렬의 연산은 이렇게 정의를 해, 해야 되는 거야. 어, 왜냐면 그냥 얘도 어, 이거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냥 행렬 같은 꼴에서만 정의하고 문자 길이만 곱해주면 되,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그건 수학적으로 의미가 좀 없거든. 어, 의미가 없고 왜 이런 식으로 이제 연산을 정의를 하냐면 A 곱하기 B 그리고 B 곱하기 C. 그래서 우리가 얘기했던 그 어, 우리가 곱셈에서 덧셈에서는 이제 행, 그 숫자의 덧셈에서는 법칙이 몇 개 성립했지?
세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했지. 교환법칙, 결합법칙. 곱셈에서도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했지. 그지?
아,
숫자에 그냥 숫자 실수의 연산에서 우리가 행렬의 연산 곱셈 행렬의 연산에서 덧셈과 곱셈이 있었잖아. 그 덧셈하고 곱셈을 덧셈은 뭐 그래서 해보면은 알겠지만 같은 꼴에서만 정의가 되고 덧셈은 이제 어, 덧셈에서 마찬가지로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해. 음. 왜 곱셈을 왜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냐? 얘도 마찬가지로 어, 얘는 얘는 이제 교환법칙 성립 안 하거든. 교환법칙 성립 안 하는데 결합법칙 성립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하는 거야. 결합법칙 성립하게 하기 위해서. 그치?
근데 교환법칙 안 돼요.
응. 교환법칙 안 돼. 얘기해줄게. 어, 교환법칙 안 돼. 자, 또 보자.
안 되겠네요.
음. 어, 우리가 이제 뭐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라는 요 행렬하고 요 행렬하고 자, 이 곱하기는 실수의 곱하기랑 완전히 다른 의미인 거야. 완전히 다른 의미. 얘는 비 십일, 비 십이, 어, 비 이십일, 비 이십이. 자, 얘 봐봐. 얘. 얘는 이제 투 바이 투잖아. 투 바이 투 행렬. 투 바이 투. 얘는 투 바이 투잖아. 얘도 투 바이 투잖아. 그러면 연산의 결과는 투 바이 투 행렬이 나오겠지? 투 바이 투 행렬. 투 바이 투 행렬이 나오겠고, 자, 일 행 일 열, 일 행 일 열 같은 경우는 일 행 일 열 같은 경우는, 자, 우선은 연산 똑같아. 가로줄끼리 다 해주고 세로줄끼리 다 해줘. 세로줄끼리 이렇게 그어줘. 자, 일 행 일 열이지. 여기서 일 행하고 일 열을 선택해 준 거야. 에이 십일, 비 십일.
에이 십이, 비 십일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일 행 이 열 선택해 주는 거야. 에이 십일, 비 십이, 에이 십이, 비 십이 이런 식으로.
아,
이 행 일 열 에이 십일, 비 십일, 어, 에이 십일, 비 십일, 그리고 에이 십이, 비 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 순서 해보자. 자, 어떻게 해야 돼? 이 행 이 열 선택하는 거니까 이 행하고 이 열 선택하는 거죠.
에이투, 에이투투, 비투, 비원투.
음. 에이 십일, 비 십이지.
에이투원이에요.
에이 십일이지. 이렇게 해서 자, 또
아, 그 다음에 에이투투, 비투투.
에이 십이, 비 십이 이렇게 나오지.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된다는 거야. 결과도 투 바이 투 행렬이 되겠지? 투 바이 투 행렬. 있지?
네.
자, 그래서 행렬의 연산이 정의가 되려면 행렬 A의 가로 길이, 즉 열의 개수랑 행렬 B의 행의 개수, 세로 길이가 같아야 된다는 거야. 어, 가로 길이를 나타내는 것은 첫 번째 앞에 있는 행렬에서는 뒤에 거, 그리고 아, 뒤에 있는 행렬에서의 이 세로 길이는 앞에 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되겠지?
네.
음.